시간 기록형 다이어리입니다.
이 다이어리를 상상스퀘어에서 만든 거잖아요. 그런데 상상스퀘어 사람들이 제일 열심히 쓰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만든 사람이 제일 열심히 쓰는 다이어리면 아, 이거 믿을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더 많이 들었고, 진짜 자기 개발에 진심이구나 이 사람들, 자기가 쓰려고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도 또 들더라고요. 예.
아, 맞아요. 진짜 우리가 쓰려고 만들었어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이 다이어리의 특징이 플랜이에요. 그래서 어떤 시간에 뭘 할지 미리 계획을 한다가 사실 핵심이거든요. 이 시간은 본인의 삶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간을 미리 확보해야 된다. 확보하려면 시간 계획까지 들어가서 미리 그 시간을 사수하는 노력이 필요하다. 보내주신 사연 중에 이루고 싶은 목표 6가지를 적어주셨거든요. 근데 거기에 2번과 6번이 둘 다 독서가 포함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매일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양보다 사실 저는 꾸준히 하는 것부터 지금 시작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하루 20분 딱 시간을 어느 시간에 책 읽는 시간이라고 본인이 아예 설정을 해놓고 그 시간을 어떻게든 사수를 하려고 하면은 좀 그 시간이 20분이 30분이 되고 30분이 1시간이 되고 좀 더 편안해질 수 있거든요.
저 이사님 말씀이니까 이게 약간 잠하고도 수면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, 독서도 그렇고 수면도 그렇고 시간이 나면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서 나의 삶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, 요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다이어리를 사용할 때 저는 아예 11시부터 12시 요때는 아예 독서 시간이라고 잡아놓거든요.
아, 아예 고정을 그냥 딱 해놓고.
그래서 아예 여기 다이어리에다가 플랜에다가 쓰는 거예요.
예.
그리고 요걸 지켜야 돼요. 요거는 책 읽는 시간을 설정을 하고 싱큐베이션 사람들과 함께 독서 타임을 아예 그 환경 설정을 만들어 버렸어요. <laughs>
밤에 이렇게.
안 할 수가 없게 만들어버린 거죠.
왜냐면 내가 하자고 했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1년 반 동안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는데 어느 정도 했냐면 <laughs> 여행을 가서도 컴퓨터를 가지고 가서 키고 어쩐 때는 읽어야 되는 남편이 자전거 타고 집으로 오는데 바퀴가 구멍이 나가지고 차로 좀 데리고 와달라고 하는 거야. 나 책 읽어야 되는데.
<laughs> 책 읽어야 돼서 안 데려다줘.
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갔다가 이제 오는 길에 차에서 틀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사수하려고 저는 되게 최선을 다했거든요.
<laughs> 약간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 습관을 만들 때까지는 좀 엄격하게 하다가 습관이 되고 나서 좀 자율성 있게 하게 되면 좋은 것 같아요. 네.
책상에 앉아서 이제 업무 시작하기 전에 오늘 뭐 할까, 지금 뭐 할까를 고민하면 이미 늦어요. 그러다 시간이 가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 전날 내일 뭐 할지 리스트를 작성해놓고 특히 아까 제가 책을 읽었던 것처럼 시간을 사수해가지고 일을 확보해야 되는 시간은 미리 써놓는 게 중요해요. 시간까지 이렇게 자기와의 약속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저는 11시 독서 이거 되게 매일 반복적으로 썼거든요. 특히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미리 전날 뭘 할지 오늘 이거 계획을 세우시고 저는 아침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각자 스타일에 맞게 이제 하시면 되는 거고요.
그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전에 계획을 세워놓는 게, 저는 어느 정도로 그게 파급이 심하냐면, 가끔 저도 이제 빼먹고 자는 날이 있어요. 그러면 다음 날에 한 10시, 10시 반까지 아, 오늘 뭐 해야 될지 정리하는 데만 그렇게 가는 거예요. 그런데 그걸 미리 적어놓고 하면은 한 10시 반쯤에 그날 해야 될 일의 50%를 이미 끝내요. 그러니까 이게 미리 적어놓고와 적어놓지 않는 사이가 오전 시간의 절반이 날아가 버리니까 이게 안 적으면 안 되겠다라는 게 피부로 체감이 확 되는 거거든요.
전날 적어놓으면 좋은 게 우리의 뇌는 어떻게 배우는가 이 책에서도 잠자기 직전에 공부한 게 다음날 아침까지 더 기억이 잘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자면서도 뇌는 학습하는 거예요.
여러분 이거를 꼭 와, 저 사람은 자면서도 일을 하려고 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솔직히 자는 시간에 그냥 아무것도 안 너무 아깝잖아요. 우리 8시간씩 자는데 그 시간까지도 활용하는 똑똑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
세팅을 해놓으면 얘가 알아서 해주는데 약간 그런 개념?
네. 그렇죠. 네.
<laughs>
그래서 자꾸 뭔가 너무 빡세 보이는데 오히려 더 쉬운 방법이에요, 사실.
맞아. 이게 빡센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까지도 하니까 삶이 더 여유로워지고 널널해지거든요.
모든 걸 할 때마다 뭘 할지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면 뇌가 이제 과버 걸리잖아요. 그러면 버퍼가 오래오래 걸리는데 전날 뭘 할지 언제 어떻게 할지가 돼 있으니까 나는 그냥 그 시간에 그걸 할 뿐이에요.
맞아, 맞아.
그러면 되게 쉬워지거든요. 그럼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어요.
이런 게 이제 슈퍼맨처럼 일하는 사람들의 특징인데 와, 저 사람은 저렇게 일을 하면서 왜 이렇게 여유로워 보이지? 다 이런 환경 설정들이 다 있는 거거든요.
그래서 전날 계획을 세워야 된다.
네.
그럼 내가 어떤 업무를 할 때 어느 정도 걸릴지에 대한 자기만의 데이터가 있으면 훨씬 유용하겠다.
그 각각 업무를 얼마나 걸릴지 그걸 파악하지 않고 의지만으로 일은 할 수는 없거든요.
네.
그러면 장기적으로 본인도 힘들고 약속했던 사람들한테도 피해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일을 언제 안에 할 수 있는지 파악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그리고 하나는 메타인지 부분인데요. 그 각각의 업무를 얼마나 시간이 들지를 미리 알고 있으면 시간 관리가 편해져요. 근데 이거를 의지로 하지 말고 내가 어떻게든 해내야지, 그렇게 하다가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계획을 통해서 내가 이 업무를 몇 시간 안에 할 수 있을지를 파악하는 게 필요하다. 그래서 결국에는 다이어리를 쓰시면 해결됩니다. <laughs> 여기서 미리 시간을 계획하시고, 그리고 적다 보면 지금 내가 이 일을 하는 처음 해보는 일을 당연히 몇 시간 걸릴지 모르죠.
네.
근데 이거를 여기에 1시간 6칸으로 되어 있어서 시간으로 이렇게 전 네모 박스로 이렇게 영역을 구분을 하는데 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추적할 수가 있어요.
네.
보통 다이어리는 그냥 한 일을 했는지 안 하는지만 체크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얼마가 쓰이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거든요.
네.
근데 여기에 저 칸수 영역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추적하고 싶은 일이라면 그걸 한번 따져보는 게 필요할 것 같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약간의 버퍼 시간까지 해서 미리 하는 것. 또 세 번째는 미리 하는 겁니다.
그래서 중요하고 긴급한 일 이런 것들을 40시간 일주일 동안의 업무 시간 안에 앞에 배치를 해야 돼요. 왜냐면 사람들은 그 어려운 업무들을 좀 회피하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최대한 미루고 잘하고 빨리 해치울 수 있는 일들을 하다가 중요하게 해야 될 일들을 막판에 한단 말이에요. 당연히 시간 안에 못하기 때문에 늘어져요. 미리 하는 거. 앞에 월화수 이쪽으로 배치하는 것도 필요한데 하루 일과 안에서 중요한 일을 오전에 다 끝내버리면 하루가 되게 가벼워져요.
이제 해야 될 일을 오후까지 못 끝내내면 아우 조바심 생기고 스트레스도 더 받고 막 그런 게 있어서 말씀드린 일찍 일찍 해놓고 마음 편하게 하루를 마감할 수 있도록 하는 거. 정말 많이 경험을 해봐서 압니다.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쫓겨가는 느낌도 없고 되게 삶이 조금 더 여유로워진다.
효율도 높아지고.
그리고 업무 시간 전체도 조금 줄어들 수 있다.
마지막으로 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이게 다이어리를 적는 것도 중요한데 예, 그냥 적는 것보다는 좀 더 생각을 하고 특히 공부를 해서 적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계획을 짜도 우선순위가 높은 일이 뭔지를 생각하면서 계획을 짜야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거예요. 내 인생의 우선순위가 높은 게 뭐지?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초생산성 같은 책도 참고하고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도 참고하고 하면서 꾸준한 공부를 통해서 내 다이어리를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지 그걸 고민할 때 Plan Do See 다이어리를 200%, 300% 활용할 수 있다. 이 말씀을 또 드리고 싶었습니다.
네.
그 캐치프레이즈가 그거였거든요. 자기 개발에 진심인 사람들이 만들었다. 이 사용에서도 그걸 또 느낄 수 있었어요. 아, 진짜 그런 의미에서 PDS 다이어리가 정말 걸물이다. 예, 만든 사람이 더 열심히 쓰는 다이어리다. 이런 것도 느낄 수 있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.
걸물이라고 하기 좀 민망하긴 <laughs> 맞습니다.
예.
아, 네.
정말 잘 쓰고 있다. 예, 그리고 쓸만하다. 이 말씀도 꼭 드리고 싶었어요. 네.
네.